안녕하세요. 트루 중국어의 진쌤입니다. 오늘 배워볼 말씀은요, 디모데전서 사 장 칠, 팔 절 말씀입니다. 提摩太前书第四章第七到八节이고요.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只是要弃绝那世俗的言语和老妇荒谬的话，在敬虔上操练自己，操练身体，益处还少，唯独敬虔，凡事都有益处，因有今生和来生的应许。 네, 첫 번째 표현 볼까요? 只是要弃绝라고 나와 있는데요. 只是 하면 다만 오직이란 뜻이고요. 要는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要努力学习 하게 되면 要 뭐뭐 해야 한다, 努力 힘쓰다 노력하다, 学习 하면 공부하다, 어, 배우다 그런 거겠죠. 그래서 음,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공부에 힘써야 한다 그러한 뜻입니다. 우리 말씀에서는 要弃绝라고 되어 있죠. 어, 뭘 해야 되죠? 弃绝는 버리다, 포기하다입니다. 그래서 포기하래요. 버려야 한대요. 뭘 버리라는 거죠? 那世俗的言语. 나는 여기서 그, 그것, 저, 저것을 말하고요. 世, 아, 世俗는 세속을 말합니다. 세상에 유, 유행하는 풍속, 그리고 的는 수식, 그리고 言语 하면 말, 언어겠죠. 그래서 어, 世俗的言语 하면 세속의 언어입니다. 그 세속의 언어를 버려야 한다. 그리고 다음이요. 和老妇荒谬的话. 和는 영어로 and죠. 무엇 무엇 과. 이 세속의 언어와 또 뭘 버리라고요? 어, 老妇荒谬는 어, 老妇는 노부인이죠. 노파. 그리고 荒谬는 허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노파의 말과 같은 그런 허탄한 말, 的는 수식이고 뒤에 나온 话는 말, 이것도 말이란 뜻이죠. 그래서 세속의 언어와 이 허탄한 말들을 버려라 그 뜻입니다. 네, 다음이요. 在敬虔上操练自己，在什么什么上이라는 표현이 나왔네요. 이거는 어떤 범위, 상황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 있는 敬虔은 어, 요 두 한자를 앞뒤로 바꿔서 虔静이라고 많이 쓰는데 경건하다라는 뜻입니다. 어, 경건함 위에서 操练自己. 操练은 어, 영어로 하면 exercise죠. 연습하다, 훈련하다. 그리고 自己는 자기 자신이죠. 그래서 操练自己 하면 자기 자신을 어, 단련하다, 훈련하다라는 뜻입니다. 경건에 이르도록 힘써라, 그러한 뜻이겠죠. 어, 그 다음은 操练身体益处还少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身体는 몸, 신체란 뜻입니다. 그래서 操练身体 하면 신체를 단련하다라는 뜻이고요. 이 신체를 단련하는 게 어떻다고요? 益处还少.益处 하면 어, 이익, 좋은 점, 유익을 말하고요. 还少는 아직 적다, 모자라다, 부족하다라는 뜻입니다. 还가 아직이고 少는 적다거든요. 어, 신체를 단련하는 것은 유익이 어, 부족하다, 유익이 적다. 그 다음 표현으로는, 아, 문장으로는 唯独敬虔 해서 唯独 하면 유독 뭐뭐 많이란 뜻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大家都到了，唯独他还没来. 어, 여기서 大家 하면 어, 모두들이겠죠. 다들. 都는 이 大家라는 大家와 같은 복수형 표현에 뒤에 그 주로 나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죠. 어, 모두들 다 왔는데, 도착했는데, 到了가 도착하다죠. 了는 완료고요. 다 왔는데 唯独他 유독 그만이 还没来 아직 오지 않았다. 그런 뜻입니다. 没来는 오지 않았다라는 과거형의 표현이죠. 말씀으로 돌아와서요. 唯独敬虔 하면 오직 경건만이 그런 뜻입니다. 어, 경건만이 어떻다고요? 凡事都有益处. 어, 여기서 凡事는 만사, 범사, 모든 일이란 뜻이죠. 어, 이것도 복수형의 표현이기 때문에 뒤에 都가 나왔네요. 어, 이 경건만이 모든 일에 범사에 만사에 有益处, 有는 있다, 益处는 아까 배웠죠? 유익, 아, 범사에 유익이 있다. 경건만이. 어, 그리고 이 마지막 문장에서는 뭐가 나와 있냐면요. 이 경건이 왜 모든 일에 유익을 주는지에 대한 이유가 마지막 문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因有今生和来生的应许 해서 어, 因 하면 인의란 뜻으로 왜냐하면 그 뜻입니다. 그리고 有 하면 있다 그래서 왜냐하면 무엇 무엇이 있기 때문이다. 무엇 무엇이 있기 때문에 경건만이 범사에 유익이 있다. 그런 뜻이겠죠. 그럼 뭐가 있기 때문이죠? 今生 하면 금생, 현세란 뜻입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이죠. 그리고 和 하면 무엇 무엇과, 그리고 来生 하면 내세란 뜻입니다. 여기서는 윤회에서 말하는 다음 생을 말하는 건 아니겠죠. 이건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임했을 때 그때 이제 시작될 영원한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뒤에 있는 的는 수식, 그리고 应许는 승낙, 허락, 약속입니다. 그래서 어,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한 뜻입니다. 자, 이제 처음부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只是 다만 要弃绝那世俗的言语 그 세속의 언어를 버리고 和老妇荒谬的话 허탄한 말을 버려라. 在敬虔上操练自己 경건에 이르도록 자기 자신을 단련해라. 操练身体 어, 몸을 단련하는 것은 益处还少 유익이 적다. 唯独敬虔 오직 경건만이 凡事 모든 일에 있어서 都有益处 유익이 있다. 因有 왜냐하면 음, 有今生和来生的应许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기 때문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봤습니다. 오늘 배워본 내용들 어, 한 주간 복습하시고 암송하시면서 어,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